찬송가 팔 장 찬송하겠습니다. 팔 장입니다. 찬, 네, 찬송가 팔 장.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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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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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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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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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볼 수 없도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없네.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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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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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일체 우리 주로다. 아멘.
자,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계시록 자 십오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자, 일 절에서 팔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해 봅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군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한때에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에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마지막 재앙인 일곱 대접의 심판이 시작되기 전에 요한이 본 하늘 환상의 내용입니다. 일 절 보면 요한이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았다 그렇게 말씀하는데, 그것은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진 모습이었습니다. 이 재앙은 마지막 재앙인 일곱 대접의 재앙입니다. 이제 대접을 하나씩 이제 부으면서 마지막 재앙이 이제 진행되는데, 그동안 일곱 인의 재앙이 있었고 또 일곱 나팔의 재앙이 있었습니다. 이제 일곱 대접의 재앙이 마지막 재앙이다. 이 말은 마지막 재앙이다. 이 말은 이 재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이 끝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보면 이 절부터는 요한이 보게 되는 것이 하늘에 노래하는 장면의 모습입니다. 여기 보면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라는 말이 나옵니다. 모세의 노래라는 말이 나오는 성경은 성경 전체 중에서 딱 한 군데 나오는데요. 시편 구십 편입니다. 시편 구십 편을 시작하면서 앞에 일 절 바로 앞에 보면 모세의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 시편 구십 편에서 모세가 무엇을 알았는가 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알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인간에게 티끌로 돌아가라고 하셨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티끌은 다르게 번역하면 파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생이란 하나님이 파멸로 돌아가게 하시는데 아침에 돋는 풀과 같이 아침에 꽃이 피어서 자라다가 저녁에 뱀바되어서 마르는 풀과 같은 인생이다 라는 그런 의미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진노 때문이다 라고 노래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라는 것이 바로 일 절에 하나님 진노라는 그 내용이 바로 시편 구십 편에 모세의 기도에서 나오는 것과 서로 연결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진노에 소멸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 이런 하나님의 진노를 알고 하나님을 무서워하는가 하는 것이 시편 구십 편의 내용인데, 오늘 본문 사 절에도 보면 이 모세의 노래 안에 이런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말씀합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참으로 두려우신 분인데 하나님의 두려움을 모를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다 안다 이겁니다. 두려움을 알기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재앙을 다 쏟으시고 나면 그 어느 누구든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 라는 게 지금 천사의 이 노랫소리입니다. 일 절에서 마지막 재앙이 쏟아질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 절 이하에서는 하늘에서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자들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노래를 부르는 자들이 누군가 하면 바로 앞에서 보았던 짐승과 우상, 짐승의 우상과 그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자들을 이기고 벗어났다라는 것은 지금 세상에서 핍박을 받았지만 믿음을 끝까지 지킨, 하나님의 계명을 끝까지 붙들었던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의 이름이 그 이마에 새겨진 하나님의 택한 사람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들이 부르는 노래가 마지막 날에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라는 겁니다. 불이 섞인 유리 바다 같은 곳에서 이들이 부르는 노래의 내용이 삼 절 사 절입니다. 삼 절 사 절 보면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군의 여호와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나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나이다. 그렇게 노래합니다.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만국을 의롭고 참되게 다스리게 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이 노래를, 그래서 이 노래를 모세의 노래라고 하지만 어린 양의 노래다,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재림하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고 구원하실 자를 구원하실 때 우리가 반드시 이 노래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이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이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구원을 얻은 자나 심판을 받는 자나 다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장차 우리 가운데 오시는, 우리 가운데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로서 우리는 지금 그날에 어린 양의 노래, 모세의 노래를 우리가 부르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 있는가? 지금 하나님의 편에서 주님의 이 백성답게 예수님께 무릎을 꿇으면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는가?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영화롭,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우리가 결단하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믿음을 지키고 또한 여러 가지 유혹거리 앞에서 믿음의 결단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이 결국에는 마지막 날에 이 하늘의 이 유리 불 같은 그런 불과 불이 쏟아지는 유리 이, 이 강가에 거기에 서서 구원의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런 삶을 우리가 어, 살아야 될 사람으로서, 우리가 구원의 노래를 마지막 날에 불러야 될 사람으로서 오늘도 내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그냥 어, 상황에 따라 적당하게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답게 철저하게 믿음에 결단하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동하면서 오늘도 믿음의 사람으로 주님이 내 믿음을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마지막 이 일곱 대접의 그런 심판 앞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원, 이 유혹거리를 이기고 믿음을 지켰던 믿음의 사람들을 또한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면서 또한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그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지막 날에 이 구원의 노래를 부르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이라는 시간에 하나님 믿음으로 생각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